해방이 되었어도 일제 식민정책에 앞장섰던 친일파가 애국자로 둔갑했던 이유는 무엇일까? 해방 후 우리나라 지배층의 구성을 살펴보면 해답은 자명해진다. 해방 직후인 46년 서울시내 경찰서장의 일제시대 경력을 살펴보면 10명의 경찰서장 중 9명이 일제 경찰 출신이고 나머지 1명도 일제 고급관리 출신이다. 박정희 대통령은 일본 육사 출신의 관동군 장교였고 최규하 대통령은 일제하 만주국에서 관료로 봉사했다. 건국 이후 78년까지 역대 37명의 내무부 장관 중에서 일제 고등문관 출신 등 부일 혐의가 있는 사람들이 모두 22명이다. 3분의 2에 가까운 수치다. 군대의 경우는 더욱 심각하다. 역대 육군 참모총장의 일제시대 경력을 살펴보면 건국 이래 21대까지 모두 일본군 장교 출신이다. 결국 해방 이후 대부분의 부일 경력자들은 우리 사회 지배층을 형성했다. 이런 상황 아래서 친일파 청산이 이루어지기는 불가능했다.
그래서 우리 사회에서 지금 제일 문제가 정치, 뭐 부패, 돈 어쩌고 하지만요. 핵심은 정직이 통하지 않는 신뢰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 왜 신뢰가 없냐? 정의가 쓸 수가 없어요. 정의를 주장하는 놈은 다 바보가 되고 왕따 당해. 그러니까 전부 너도 나도 살아남기 위해서 불의를 묵인해. 또 저 잘 살기 위해서 출세하기 위해서 불의에 앞장서. 이런 것을 그대로 놔두면 우리의 장래, 이 21세기 세상이 바뀌는 사회에서 살아남을 수가 없다. 아, 나쁜 짓 한 놈은 다 백년 먹이를 갖고 있고 정직하게 사는 알거지가 돼 있고 그러면서 합쳐라. 우리 따라하라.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이 과거 청산, 친일 청산, 일제잔재 청산이 과거 문제가 아니고 현재 문제다.